안녕하십니까. 오늘 로마서 세 번째 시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첫 번째 본문 받고 오늘부터는 이제 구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마 교회와 바울에 대한 이야기인데 볼까요? 자, 첫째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을 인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감사한다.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한다. 왜? 너희의 믿음이, 너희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로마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감사하죠. 로마의 성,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다. 그래서 로마를 통해서 복음이 다른 나라에게도 전파되기 시작했다 그 말이죠. 왜냐하면 당시에 모든 길은 로마로 통했기 때문에 어, 로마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하다 보니까 로마에 왔다가 복음을 듣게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그래서 바울은 로마 교회를 향해서 성도들을 향해서 감사하다라고 표현합니다. 왜? 너희를 통해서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요, 바울이 누구에게 감사하고 있냐면 본문을 볼까요? 내 하나님께 감사한다. 내 하나님께 감사한다. 복음 전파가 된 것에 있어서 내 하나님께 감사한다. 분명히 말이에요. 특정한 사람이 수고했을 거예요. 복음 전파를 한 누군가 있었을 것이고 또 누군가는 교회를 위해서 애썼을 것이고, 그런데 바울이 누구누구에게 감사한다. 복음을 위해서 수고한 누구누구에게 감사한다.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말해요. 하나님께 감사한다. 왜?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뭐 길동이에게 감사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길동이를 통해서 일하기 때문에, 일하신 분은 하나님이 주체이기 때문에 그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고 있어요. 그래서 첫째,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을 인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한다. 왜냐하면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기 때문이다. 자, 그러면서 구 절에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한다.
자, 너희를 위해서 기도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인데 내가 너희 로마 교회를 위해서, 로마 성도를 위해서 늘 기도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떠하든지 이제 하나님 뜻 안에서 너에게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항상 빨리 너에게 갔으면 좋겠다라고 기도하고 소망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를 향해서 항상 기도했습니다. 항상 기도했어요. 한 번도 보지 못한 교회고 가보지 못한 교회였지만 로마 교회를 위해서 늘 기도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도 서로 서로 중보 기도해야겠죠. 예. 이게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거예요. 이 서로 중보하다는 것은 사랑의 표현이에요. 기도의 능력을 믿는다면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돼요. 성도들이 이 부족한 목회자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십시오. 저는 기도 제목이 늘 똑같아요. 건강. 사역할 수 있을 때까지 늘 건강하게 해달라고. 건강이 멈추면 저 사역 못합니다. 그래서 저를 위해서 늘 건강을 위해 기도해 주셔야 돼요. 특별히 허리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고, 또 성령 충만해야 돼요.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사역 못하겠더라고요. 믿음 충만, 성령 충만해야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요. 목회자가 무너지면 교회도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목회자가 좌절하면요, 교회가 좌절할 수밖에 없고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로 물질에 늘 어려움이 없도록, 가정에 어려움 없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물질에 매이기 시작하면요, 목회 잘 못합니다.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 또 어, 성령 충만, 믿음 충만을 위해서, 가정과 물질의 부족함이 없기를 위해서 늘 기도해야 돼요. 자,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늘 기도해야겠죠. 서로 서로를 위해서 중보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잘 되기를 위해서 늘 제가 기도하는데, 또 주님을 위해서 헌신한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축복 달라고 늘 기도하는데, 바울도 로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말합니다. 우리 서로 서로 중보 기도합시다. 그리고 또 하나님 뜻 안에서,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내가 너에게 나가기를 간절히 원한다. 지금 상황이 바울은 로마로 더 일찍 가고 싶었는데 항상 길이 막혔어요. 그래서 하나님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너에게 가기를 원한다. 실제로 바울은 죄수가 된 몸을 가지고 로마로 가게 되죠. 사도행전에서 보았죠. 자, 로마를 통해서 더 많은 곳에 복음을 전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십일 절, 내가 너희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에게 나눠준다.
예, 내가 로마로 가고자 하는 것은 너에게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에게 나눠주고 싶다 그 말이에요. 근데 무슨 신령한 은사는 뭘까? 무슨 신령한 은사. 이 무슨 신령한 은사는 뭐 방언이나 뭐 병 고치는 은사나 예언이나 이게 말한 게 아니에요. 복음 전파를 원해. 내가 너에게 복음을 전해주기를 원한다 그 말이에요. 솔직히 신령한 은사는요, 성령이 주시는 거지 바울이 주는 건 아니거든요. 바울이 할 수 있는 것은 복음 전파예요. 여기서 신령한 은사는 뭐라고요? 예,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주기를 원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복음을. 왜 그렇게 주기를 원합니까? 너희를 견고케 하려 함이니. 첫 번째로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그래서 이런 신령한 복음을 전파해 주어가지고 너희를 영적으로 견고하게 더 세우기를 원한다. 말씀으로 더 확신 가운데 세우기를 원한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름다운 영적인 교제를 원한다. 안이하게 함이라. 안이라는 것은 서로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영적인 교제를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 신령한 은혜를 주기를 원한다. 셋째로 열매 맺게 하려고 신령한 은혜 복음 전파를 하려고 한다. 네 번째로 이방인의 사도의 임무를 내가 다 하려고, 내, 내가 복음 전파하는 것이 내 사명인데 내 사명을 다 하려고 너에게 신령한 은혜 복음 전파를 하기를 원한다. 자, 본문을 한번 볼까요? 자, 그것을 나누어져서 첫째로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두 번째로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을 인하여 피차 안이함을 얻으려 함이라. 나와 너희 사이의 교제를 위해서, 영적인 더 풍성한 교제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다. 세 번째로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 맺게 하려 함이라. 내가 신령한 은혜를 전하려는 것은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정말 가기를 원했지만 번번이 막혔어요. 지금도 길이 막혀 있고. 그래서 복음을 전파하려는 이유는 세 가지라고 말했죠. 네 가지. 예, 성도들을 견고하게 하려고, 영적 교제를 하려고, 열매를 맺게 하려고, 또 바울의 임무니까. 자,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내가 다 빚진 자라. 헬라인에게도 심지어 야만인에게도, 다 이방인이겠죠. 지혜 있는 자에게도 어리석은 자에게도 내가 다 빚진 자다. 내가 복음을 헬라인에게도 야만인에게도 지혜 있는 자에게도 어리석은 자에게도 다 복음을 전해야 할 빚진 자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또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다. 자, 너희에게도 정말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그 말이죠.
바울은 지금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빚진 자의 마음. 하나님이 그에게 복음 전파의 명령을 하셨고 핍박자에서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바울이 얼마나 많은 사람 핍박했습니까? 이스라엘 땅에서도 많은 사람들을 핍박했잖아요. 스데반을 죽이는데도 앞장섰잖아요. 거기에 그치지 않고 다메섹까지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와서 감옥에 가두려고 했지 않습니까? 예수를 얼마나 많이 핍박했습니까? 믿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핍박했냐 말이에요. 그런데 다메섹에서 그런 그에게 예수님께서 복음 전파자로 삼으시고 구원해 주셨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빚진 자라고 말이에요. 내가 빚진 자에게 이기 때문에 헬라인에게나 야만인에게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고 심지어 로마에 있는 너희까지 복음을 전하기를 간절히 사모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빚진 자죠. 왜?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우리는 빚진 자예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아무리 열심히 했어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비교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빚진 자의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당연히 빚진 자의 마음. 빚진 자가 하나님 앞에 내가 열심히 했어요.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이 말할 수 있겠어요? 주님 주신 은혜대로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 빚진 자입니다. 구원받은 것도 빚진 자고 천국의 소망을 가진 것도 빚진 자고. 그래서 바울은 나는 빚진 자의 마음으로 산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에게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빚진 자다. 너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바울이 로마 교회를 향한 사랑, 너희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니까 나는 매우 감사하고 너희를 위해서 늘 내가 기도한다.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가서 신령한 은사를 나눠주기를 정말 바란다. 이것을 통해서 너희의 신앙이 더 견고해지고 너와 너, 나와 너희 사이에 더 영적인 교류가 이루어지고 또 너희 안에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원해서다. 그리고 이것이 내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이다. 나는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이런 간절한 마음이 지금 들어있는 겁니다. 예, 오늘도 여러분 수고하셨고 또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